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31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모세의 아내였던 십보라가 끝까지 자기의 아들을 할례를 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위기에 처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녀가 마지막에 남겨놓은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십보라에게 있어서는 그 자기 아들을 할례를 그때 그 자리에서 자기 남편이 죽을 지경이 됐으니까 할례를 행하여서 그 자기 아들의 그 포피를 내어 던지면서 당신은 내게 피남편이라 라고 이야기했던 한 가지 내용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또 하나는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 앞에 이제 서는 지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훌륭한 지도자로 세워져 가는데 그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되어지는 그 과정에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서야지 이제 백성 앞에 설 수 있는 것이고, 그 백성 앞에 온전히 세워진 그 사람이 이제 원수 앞에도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순서를 바꾸면 꼭 실패합니다. 내게 감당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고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준비되어지지 않은 자로 백성 앞에 섰을 때 백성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또 백성 앞에 온전히 세워진 지도자가 아닌 그 상태로 원수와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원수 앞에 어떻게 서겠습니까? 바로 앞에 어떻게 서겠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러한 준비되어진 자가 되기 위하여 오늘 우리는 그 첫 번째 발걸음에 순종한 자로 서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말씀을 또 주시고 또 저도 순종하고 이제 새롭게 기도의 운동을 하고 있는데 1시간 기도하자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그 1시간 기도 운동 하자고 한 그 마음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냐 하면 겟세마네 기도예요. 겟세마네 기도가 있어야 십자가가 가능한 거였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먼저 기도로 준비하고 그 기도로 결론이 내려진 사람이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는 가장 어려운 게 뭐겠어요? 십자가로 가는 거겠죠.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이 이제 뭐가 어렵겠습니까? 뭐가 두렵겠습니까? 무엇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로 가려면 우리에게 겟세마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저에게 이제 소망이 생겼어요. 기도하면서 며칠 안 됐지만 1시간 기도를 하면서 저에게는 먼저 그 1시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 이름을 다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것이 일단은 감사하고, 또 하나는 그 1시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제가 지금 기도하는 시작은 경제적인 어려움, 육체적인 어려움, 마음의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시험을 준비하는 거, 취업을 준비하는 거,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로 기도하다가 더 깊이 주님의 마음을 받은 게 있는데, 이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사명자로 부르는 기도가 되겠구나. 이 1시간 기도를 통해서 겟세마네의 기도에 주님께서 그 연약한 자들을 왜 부르셨을까? 전혀 도움이 안 될 거 이미 아셨는데, 근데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에 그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그렇게 피땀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졸던 그 제자들, 지금 우리가 그 모습이어도 괜찮아요. 저는 사실 이 새벽 기도에 이전에 와서 많이 졸았습니다. 제가 설교 안 할 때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저하고 눈 마주치고 <laughs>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보면 참 대단하세요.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 통해서 더 주실 은혜가 많을 것 같아요.
어떤 은혜냐 하면 하나님의 사명자로 우리를 이제 부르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알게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준비되어진 사역자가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베드로와 요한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왜 졸았을까요? 사랑하는 주님이 그렇게 피땀 흘려가면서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때 그들은 어떻게 졸 수 있었을까? 오늘 그 십보라의 마음하고 똑같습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 같지 않았던 거예요. 그건 예수님의 사명이지. 십자가라고 하는 거 가는 것은 주님이 가셔야 갈 길이지 내가 가야 할 길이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주님은 다 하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내가 갔던 그 길을 너희도 가야 나의 제자다 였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제자이십니까? 그 주님의 사명과 나의 사명이 다릅니까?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하시는 거더라고요. 주님의 사명과 우리의 사명이 결코 다르지 않아요. 우리도 주님이 가셨던 그 길 가야 되고요. 우리도 주님이 겪으셨던 그 십자가 통과해야 우리도 진짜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될까요? 기도로 가능한 거예요. 겟세마네의 기도에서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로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 두려운 길, 포기하고 싶은 길, 우리 기도할 때 뭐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합니까? 우리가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원하는 것들, 쇼핑 리스트 같이 기도 제목 놔두는 거는요, 1시간 이상 못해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나 정말 주님의 뜻을 구하고 내가 정말 씨름하고 마지막에 내려놓아야 할 그 문제 하나 기도하는데 1시간이 뭡니까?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마지막 한 가지. 여러분, 십보라가 <clears throat> 모세의 아내잖아요. 그 모세가 부름 받아서 그 아내가 같이 간 거예요. 그 가족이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결코 그 가족을 따로 떼놓지 않으셨어요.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보라는 이드로의 딸이에요. 여전히 모세의 남편, 아내라기보다는 이드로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 게르솜을 할례하는 게 끝까지 동의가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하여 마지막에 남겨놓은 숙제와 같은, 미뤄두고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이거는 정말 내가 아직도 힘들고 아직도 순종하기 어려운 그 무언가 하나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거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세를 준비시키는 과정 가운데 마지막 기말고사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 한 이틀 동안 계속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이 출애굽기 4장 통해서 보았잖아요. 모세에게 이적의 기적의 그 표식들을 다 주셨어요. 세 가지를 처음에 지팡이, 네가 가지고 있는 건 뭐냐? 지팡이가 뱀이 됐죠. 네 손을 한번 넣었다 빼봐라. 한번 넣었다 뺐는데 문둥병이 생겼고 다시 넣었다 빼니까 없어졌어요. 이런 기적이 어디 있어요? 저 나일강에 물을 한번 떠서 쏟아봐라. 피가 되라. 될 것이다. 내가 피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고 네가 보통 사람이 아니고 너를 보낸 자가 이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그 능력을, 초능력을 다 보여주시고 다 주셨어요. 그래도 모세가 힘들어했습니다. 나 말을 못해요, 주님. 나는 못 가요. 보낼 만한 사람 보내라. 하나님이 그러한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모세까지도 다 바꾸셔서 화내시면서 내가 아론을 붙여줄게. 그렇게 다 준비시켜 놨는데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이제 쓰임 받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마지막 관문이 뭐였냐면 십보라예요. 이 십보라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원했던, 그가 잊었을까? 아닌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십보라에게 요구했겠죠. 그러나 이 십보라는 내가 히브리인의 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이드로의 딸이길 원했던 거죠. 여전히 나는 그냥 이드로의 딸이길 원했던. 마지막에 그가 정말 자기 생명같이 귀중하게 여기던 자기 아들의 표피를 베어. 왜요? 남편이 죽게 생겼으니까. 이 여인에게는 그것이 피남편이요 나에게, 이건 뭐냐, 원망이 섞여 있는 말이었어요. 내가 이거 원하는 게 아닌데 내가 당신 살리려고 내 아들 포피 뱄어요, 이 얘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 축복의 자리에 나아가기 위하여 마지막에 남겨놓고 정말 마지막까지 순종하고 싶지 않은 그 무언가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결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급했으면 모세를 죽이려고 했겠어요.
십보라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야곱의 얍복강가에서의 기도와 같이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선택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원망 섞인 소리로 당신은 내게 피남편이라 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까? 이제 너는 내 딸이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 섞인 수로 하나님 이거 그렇게 원하셨냐고 내던지면서 당신은 내게 피남편이라고, 내가 정말 이렇게 원해서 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순종한다고 말하는 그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너가 이제 내 자녀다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포기하고 싶지 않고 그렇게 순종이 어렵고 그렇게 한 걸음 더 내리기 어려운 그 마지막 한 가지, 오늘 우리가 그 일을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내가 죽어도 싫은 것, 그 모든 것 중에서 제일 하기 싫은 것, 그거 하나 어떻게 가능할까요? 겟세마네의 기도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가 그러했잖아요. 내 잔을 좀 지나가게 해달라. 여러분, 우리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위대한 순종, 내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처음에 우리를 부를 때, 하나님을 만날 때는 가시떨기에서 만나는 것처럼 만났을 겁니다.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엉겹결에 만났던 사울처럼 만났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순종, 내가 죽기까지 싫은 마지막에 남겨놓은 그 한 가지, 기도의 자리에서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1시간 기도 운동을 하는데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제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교회 성도님들이 다 그 1시간 기도에 겟세마네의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것이 뭔지 모를 것 같아요. 몰라요, 지금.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그 마지막 남은 한 가지가, 이 잔이 무엇인지, 이 잔 좀 지나가길 원하는 그 한 가지, 죽을 것 같은, 피하고 싶은, 여전히 나는 이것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여러분 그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축복의 기도잖아요. 나를 부인하는 그 기도. 그 기도할 수 있는 성도는 놀라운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태까지 정말 우리가 알지 못했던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냥 내가 익숙한 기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겟세마네의 기도, 그 한 시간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경험하신 그 길을 나도 넉넉히 경험할 수 있는 그 축복을 동참할 수 있는 자리에 초대받은 것이라고 믿으셔도 좋아요. 십보라가 모세의 발목을 잡는 마지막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참 놀랍죠. 모세를 부르시는데 이 십보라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모세의 목숨을 치려고 하셨어요. 십보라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죽이려고 하는 것. 그가 하나님의 천사를 봤는지 아니면 모세가 갑자기 죽을 병에 걸렸는지 모르지만 죽을 지경이 된 거예요. 그것을 십보라가 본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도 알았어요. 그리고 할례를 행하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그 할례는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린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십보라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이 분명하잖아요. 그 십보라의 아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구별하신 것이 분명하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우리가 이 짧은 인생 살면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다면 그것보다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놀라운 축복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거 다 겪어보면 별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갖고 싶어 하던 거 가져보면 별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한번 앉아보고 싶었던 그 자리에 한번 앉아보면 별거 아니에요. 고민이 더 많아져요. 무거운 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하고 싶지 않고 알지도 못했던 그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한 그 사명자로 부름받는 거, 그것보다 큰 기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상급이 없습니다. 면류관이 있으실 거예요. 저의 기도 제목은 요즘 우리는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는 겁니다. 이 한 시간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같이 주님의 그 자리에, 십자가의 자리에, 여러분 제자들이 그것을 예수님의 그 사명을 나의 사명이라고 아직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졸았어요. 분명히 육신이 피곤해서가 아니라 제가 생각해 보니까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피곤하다. 뭔가 피곤했겠죠. 그 산에 오르려고 피곤했는지 낮에 무슨 수고한 일이 많아서 피곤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일이 나의 사명이라면 어떻게 좁니까?
주님의 그 일이 나의 사명이라면 그 겟세마네의 기도를, 그 제자들이 실패했던 기도를 이제 우리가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주님이 너 40일 금식 기도하라고 요구하신 게 아니에요. 한 시간 눈이 열리고 이 사명이 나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면 한 시간 기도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그 한 시간의 기도 너무 분주하고 그 일이 내 사명이 아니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지 한 시간 기도할 수 있어요. 제자들이 실패했던 그 한 시간의 기도를 우리가 좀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발견하지 못했던 그 십자가의 비밀을 우리가 좀 발견해 보는 겁니다. 얼마나 큰 축복이 되겠어요. 그 기도로 우리가 주님이 가셨던 그 길, 주님이 선택하셨던 그 선택, 주님이 내린 그 결론, 나도 내릴 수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엄청난 축복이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미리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실 때 우리가 먼저 누구 앞에 설 준비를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선 자가 되어지면 이제 백성 앞에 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백성 앞에 먼저 서려고 했던 그 사람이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때 두 번째 예배에 실패하고 사무엘의 옷을 잡고 찢어질 정도로 붙잡으면서 부탁한 그 부탁의 내용이 제 마음을 더 찢었어요. 나랑 좀 함께 있어 달라고. 그래서 이 백성들이 내가 아직도 이 나라의 왕인 걸 좀 당신이 좀 날 좀 보장해 달라. 이게 비참한 왕입니다. 하나님이 버렸는데 사람 앞에 서고 싶은 왕. 여러분, 하나님이 버렸는데 사람들 앞에 서 있는 그 왕은 정말 미치광이가 안 되면 정상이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은 이미 버려서 하나님의 뜻을 다 떠나서 버림받은 자 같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가 됐으면서도 여전히 나는 사람 앞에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고, 사람들 앞에 그럴듯하게 보이고 싶고, 그게 실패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첫 번째 발걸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진 자로, 내 모습 그대로, 내 능력이 없으면 없는 대로, 내가 실패한 자면 실패한 자로. 하나님의 사람들 보세요. 실패한 사람들 하나님 다 바꿔서 쓰신 거잖아요. 우리의 실패가 문제가 아니에요. 실패한 걸 인정하지 않는 게 문제였지. 하나님은 실패한 인생 얼마든지 바꾸시더라고요. 많이 보셨잖아요. 뭘 딴 데서 찾겠어요. 내가 그 사람인데. 우리 다 연약하고 실패한 자들이었잖아요. 아니십니까? 다 연약하고 실패한 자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 부르신 거였어요. 그래서 성도로 세워주신 거였어요. 성도란 이름이 굉장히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거룩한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지금도 얼마나 부끄럽고 연약한 자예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믿음, 그 마지막 과제, 끝까지 내가 순종할 수 없는 그 마지막 것, 그것을 내어드리면 피난편이라고 그 아들의 표피를 땅에 던지는 그 여인이 하나님의 딸이 되는 거라니까요. 모세의 아내가 되는 거라니까요. 사명자가 되는 거예요. 소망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패한 것 같지만 우리가 마지막에 아직도 포기하지 못하는 그거 한 가지, 오늘 내가 십보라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가 십보라인데 이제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마지막 한 가지, 순종할 수 있는 그 힘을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기도하시는 그 자리에서 기도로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기도하셨던 그 내용 그대로예요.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소서. 그리고 일어나신 거예요. 졸던 제자들 불러서 세 번이나 조는데, 자, 일어나 가자. 그 간 곳이 어디냐면 가룟 유다의 배반의 현장에 가는 겁니다.
그 기도가 있으니까 어떠한 일을 당해도 흔들리지 않고 넉넉히 십자가로 향하는 믿음의 힘이 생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주님 우리를 초대하신 겁니다. 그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십보라의 마음으로, 피난편이라 고백했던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것과 함께 오늘도 우리가 한 달 동안 이 라마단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집트의 카이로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카이로는 지금 세계에서 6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2천만 명이 살고 있고요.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그 카이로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 라마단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한 가지 더 기도할 제목은 그 카이로에 요즘 100만 명 이상의 예멘 난민들이 유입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서, 이 카이로에서 이 난민이 살기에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피난민이고 나그네로 이 대도시에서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예멘 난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그 카이로에 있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계시고 카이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세 가지, 카이로가 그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도시라는 것, 애굽의 수도이고요. 그리고 예멘 난민을 위하여, 또 카이로에 있는 교회들을 위하여 콥틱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 콥틱 교회는 그 전통이 지금 로마 카톨릭보다 더 오래된 교회입니다. 정교회고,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태까지 신앙을 지키고 전통을 지키고 있는 교회가 있다라는 것이죠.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카이로를 위하여 또 오늘 말씀 붙잡으시고, 그는 당신은 내게 피난편이라 라고 말했던 십보라가 나입니다 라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의 마지막 남은 그 한 가지를 내어 드릴 수 있는 결단의 기도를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